엥, 도일이 2패하면 다일이야. 이상호는 2패하면 애매야. 크크크.
상도가 다이아 ML을 간다고? 그렇게 우리가 물렁해 보이나? 절대 안 갑니다. 때려 죽어도 안 갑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지금부터 반등 가겠습니다. Bottom 라인을 봤을 때 렉사이한테 갱압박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은데 어설프게 맞대주는 것보다 풀캠을 하겠습니다. 상대는 판테온 렉사이 썩는 조합이죠. 우리는 조합 그냥 가만히 있으면 게임 이겨. 아, 니코 궁이 안 나갔다.
마무리.
일단은 자가 피드백 한번 하겠습니다.
파괴되었습니다.
더 이상 팀운이 없다 이러면서 못 넘어가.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자가 피드백 해야겠다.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어요. 일단은 렉사이가 이렇게 3캠을 했네요. 근데 우리 bottom이 렉사이가 안 보여서 라인을 어쩌지도 못하는. 근데 아니 그냥 와드를 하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지네가 와드 안 써서 벌벌. 아 맞다, 내 피드백만 하기로 했지. 아 네, 잠시만요. 나도 모르게. 아니 이게 아니 잠시만. 아니 제 피드백만 하겠습니다. 네. 아니 이게 나도 모르게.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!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, 벌써 정글 차이가 난다라. 괜찮아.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었던 게 아니야. 이거는 상대가 잘했습니다. 네. 그브 너가 잘했다. 이거는 난 블루 스타트라 내가 물리적으로 뭐 역갱을 쳐줄 수 있거나 뭐 그게 안 돼요. 이거는 뭐 받아들여야죠. 그브가 잘했네요. 네. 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얘는. 당신의 오늘 하... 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레라 집 갔다가 유충으로 오거라. 아 근데 이거 현실적으로 유충 싸움에 라칸 붙이면 이거 트린 집이라 하긴 해야 되거든? 이거 해야 돼요. 이거 트린 집탐임. 가볼게 살짝. 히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떡. 떡. 떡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 레드까지는 될까요? 만약에 트린, 이건 트린 MBTI 검사 한번 해봐야겠다. 너 라인 안 먹고 나 죽이러, 뭐야, 레드가 없네? 아 맞다, 얘 블루 스타트였지. 이거 먹고 집 찍을게요. 천천히 하면 게임 이길 것 같아요. top에 턴을 한번 더 쓰는 건 별론데. 집 가야 된다. 그분은 이번에 무조건, 아 근데 얘 그거다. 너무 싸한데? 이거 그거 같은데. 얘 그거다. top 무한 주도권인데 와드를 누가 여기다 씁니까? 서도일 등장! 서도일 등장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도일이 렐 아쉬운데? 꼬여서 그런가? 아니 쟤는 내가 렐인 줄 아나 보네. 나 스카너인데? 알았어, 제발 집중 좀 해줘 몰더야. 형 제압골이야. 알겠어 알겠어, 집중 좀 해줘. 이기고 덕담 나누자. 결과창에서.
엥, 도일이 2패하면 다 1이야. 이상호는 2패하면 애매야. 크크크.
상도가 다이아 ML을 간다고? 그렇게 우리가 물렁해 보이나? 절대 안 갑니다. 때려 죽어도 안 갑니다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지금부터 반등 가겠습니다. 내 이놈! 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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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, W! 일로 와. 너가 그러면 사니? 일로 와. 따. 죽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존나 카리스마 있어.
0은 아니고 나랑 풀 교환하면 내가 무조건 2등이라. 봐봐, 지금 코그모 노플이죠. 그 스노우볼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보세요. 이렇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훈질이가 뚫리니 그 뒤에 서도일도 같이 내려가는 부분인 거야.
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요, 저는 반등 갑니다. 저는 반등 갑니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 던지는 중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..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얍! 끌었어, 끌었어, 끌었어! 글렸다! 우리 빼야 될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뺄게, 뺄게. 앞으로 가는 척하고 뺄게. 앞으로 가는 척하고 빼줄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야야, 아니 얘를 지켜줘야 돼, 제발! 그 상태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은 전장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에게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거를 못 잡을 수가 있냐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은 전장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소환사님이
아니 왜 줘야 되는데? 아, 진짜 다 해줬잖아. 채팅 치지 말라 했잖아. 트타야. 칼리야, 너가 사스케 해라. 내가 나루토 할게. 둘이서 해야 된다. 둘이서. 너가 사스케. 레오나 형 와줘 제발. 미드로 가도 내용 없어. 와줘. 해야 돼 이거. 레오나 형 와줘. 다시 가, 다시 가! 다 생각! 깨고 하자, 깨고 하자, 깨고 하자, 깨고 하자, 깨고 하자, 깨고 하자. 진짜 할만해. 오케이, 한번 빼자. 진짜 할만해요. 던져줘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도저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번만에 강등 안 당해.
이응지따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.
라이엇 기회 줘. 유어 지지야, 너는 알아줘야지. 솔직히 너는 알아줘야지. 라디오 헤드 너 몇 판 했는데 나보다 게임 많이 했어? 166판에 430, 238판에 다이아 4.
개 감사합니다. 엠카마비 한국판.
숨이 턱턱 막히네. 숨이 턱턱 막히네. 와, 사람 새끼인가? 와, 이제 사형이라고 안 불러야겠다. 동료라고 불러야겠다. 동료. 동료야, 답답이야? 문파 망신은 다 시키는구만. 문파 망신은 다 시켜. 아니, 타워 제발 막아줘. 제발 타워만 막아줘 그냥. 아니, 타워. 아!
아니 게임을 왜 안 해? 다리야! 아!